2026년 대한민국 해군의 차세대 항공모함 프로젝트인 CVX-1은 한국 조선 기술의 결정체이자 미래 해군 전력의 상징으로 불리고 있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대한민국 최초의 경항공모함으로 설계된 CVX-1 프로젝트 캐리어의 스펙, 기술력, 전력 운용 능력, 그리고 향후 전략적 가치까지 완벽하게 분석해드립니다. CVX-1은 대한민국 방위산업이 세계적 수준으로 도약하고 있음을 증명하는 결정적 사례로 항공모함 개발의 새 장을 열었습니다. 이 함선은 스텔스 기술을 적용한 첨단 설계와 최신 전자전 시스템, 그리고 차세대 KF-21 보라매 전투기를 비롯한 다양한 함재기를 탑재할 수 있는 완벽한 플랫폼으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CVX-1 프로젝트는 현대중공업과 대우조선해양이 협력하여 개발 중이며, 경량화된 스키점프형 활주로와 첨단 착함 지원 시스템을 갖추어 항공기 운용 효율성을 극대화했습니다. 이 항공모함의 설계는 단순히 전투력을 넘어 해양 작전의 다양성을 확보하기 위한 통합형 전략 플랫폼으로 제작되었습니다. 특히 디지털 전투 관리 시스템과 무인 항공기 통합 운용 기능이 추가되어 미래 해전에서 대한민국 해군의 작전 반경을 대폭 확장시킬 전망입니다. CVX-1은 전기 추진 기반의 하이브리드 엔진을 적용해 연료 효율성을 높이고 탄소 배출을 줄이는 친환경 함선으로 설계되었습니다. 2026년형 CVX-1은 약 3만 톤급 규모로 최대 20여 대의 전투기와 헬리콥터를 동시에 운용할 수 있는 대형 비행 갑판을 보유합니다. 함재기 이착륙 시스템은 최신 자이로 안정화 기술을 기반으로 하며 극한의 해상 환경에서도 안정적인 항공 운용이 가능합니다. 또한 함선 내부는 첨단 자동화 시스템으로 구성되어 승조원 수를 줄이면서도 높은 효율을 유지할 수 있는 스마트 워크 환경을 제공합니다. 이러한 자동화 시스템 덕분에 CVX-1은 전투 중 인적 피해를 최소화하면서도 신속한 대응이 가능합니다. CVX-1의 가장 큰 특징 중 하나는 완전 통합형 전자전 시스템입니다. 이 시스템은 레이더, 적외선, 음파 탐지기를 통합적으로 운용하여 적 항공기나 잠수함의 접근을 즉시 탐지하고 방어할 수 있습니다. 특히 함선 상부에 장착된 차세대 AESA 레이더는 다중 목표물을 동시에 추적하며 자동 방어 시스템과 연동되어 실시간 위협 대응이 가능합니다. 또한 한국형 무인전투기 시스템과 연계되어 함대 전체의 전투 효율을 극대화하는 것도 CVX-1의 주요 강점입니다. 디자인 측면에서도 CVX-1은 한국 해군의 새로운 상징으로 손색이 없습니다. 날렵하고 각진 함체 디자인은 스텔스 성능을 강화하고 레이더 반사 면적을 최소화하는 구조로 설계되었습니다.
비행 갑판에는 야간 작전을 지원하는 고휘도 LED 시스템과 정밀 착함 유도 기술이 적용되어 야간 및 악천후 환경에서도 완벽한 항공 운용이 가능합니다. 전면부에는 첨단 방어 무기체계로 127mm 함포, 근접방어 시스템, CIWS, 단거리 대공미사일 체계가 장착되어 항공 및 미사일 위협에 대응할 수 있습니다. 또한 CVX-1은 대한민국의 기술 자립도를 상징하는 프로젝트로 함재기 운용 시스템부터 전자전 장비, 전력관리 시스템까지 대부분이 국내 기술로 개발되었습니다. 이는 한국이 독자적인 항공모함 개발 능력을 확보하고 세계 주요 해군 강국들과 어깨를 나란히 하게 된 것을 의미합니다. CVX-1은 단순한 전투함이 아닌 한국 해군의 미래 전략기함이자 세계 해군사에서 새로운 기준을 세우는 플랫폼이 될 것입니다. 운영면에서는 CVX-1이 남해와 동해, 그리고 국제해양 안보 작전에 투입될 예정으로 한국 해군의 전략적 전력 균형을 한층 강화할 전망입니다. 특히 일본, 중국 등 주변국 해군력이 강화되는 상황에서 CVX-1의 등장은 대한민국의 해양방위 능력을 한 단계 끌어올릴 것입니다. 또한 동맹국들과의 합동훈련 및 인도 태평양 해양안보 협력에도 적극적으로 활용될 계획입니다. 2026년 CVX-1은 단순한 함선이 아니라 대한민국 해군이 미래 해전을 대비하는 이동식 공중기지로서의 역할을 수행할 것입니다. 첨단 함재기 운용, 무인 전투체계, 스마트 방어 기술이 결합된 CVX-1은 한국 방위산업의 새로운 상징이자 자부심으로 자리 잡게 될 것입니다. 끝으로 이 영상에서는 CVX-1의 실제 개발 현황, 재원, 기술적 특징, 그리고 향후 운용 계획에 대해 자세히 다루었습니다. 대한민국의 바다를 지킬 미래형 항공모함 CVX-1의 모든 것을 만나보세요. 구독과 좋아요로 Auto Xpert Review 채널을 응원해 주시고 대한민국 기술의 진보를 함께 확인해 주세요. 감사합니다. 채널 소개. Auto Xpert Review는 대한민국과 전 세계의 최신 군사기술, 차량, 항공, 해양 시스템의 혁신을 깊이 있게 분석하는 전문 리뷰 채널입니다. 구독하시고 대한민국의 기술 미래를 함께 경험해보세요. 2026년 대한민국 해군의 차세대 항공모함 프로젝트인 CVX-1은 한국 조선 기술의 결정체이자 미래 해군 전력의 상징으로 불리고 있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대한민국 최초의 경항공모함으로 설계된 CVX-1 프로젝트 캐리어의 스펙, 기술력, 전력 운용 능력, 그리고 향후 전략적 가치까지 완벽하게 분석해드립니다. CVX-1은 대한민국 방위산업이 세계적 수준으로 도약하고 있음을 증명하는 결정적 사례로 항공모함 개발의 새 장을 열었습니다. 이 함선은 스텔스 기술을 적용한 첨단 설계와 최신 전자전 시스템, 그리고 차세대 KF-21 보라매 전투기를 비롯한 다양한 함재기를 탑재할 수 있는 완벽한 플랫폼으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CVX-1 프로젝트는 현대중공업과 대우조선해양이 협력하여 개발 중이며, 경량화된 스키점프형 활주로와 첨단 착함 지원 시스템을 갖추어 항공기 운용 효율성을 극대화했습니다.
이 항공모함의 설계는 단순히 전투력을 넘어 해양 작전의 다양성을 확보하기 위한 통합형 전략 플랫폼으로 제작되었습니다. 특히 디지털 전투 관리 시스템과 무인 항공기 통합 운용 기능이 추가되어 미래 해전에서 대한민국 해군의 작전 반경을 대폭 확장시킬 전망입니다. CVX-1은 전기 추진 기반의 하이브리드 엔진을 적용해 연료 효율성을 높이고 탄소 배출을 줄이는 친환경 함선으로 설계되었습니다. 2026년형 CVX-1은 약 3만 톤급 규모로 최대 20여 대의 전투기와 헬리콥터를 동시에 운용할 수 있는 대형 비행 갑판을 보유합니다. 함재기 이착륙 시스템은 최신 자이로 안정화 기술을 기반으로 하며 극한의 해상 환경에서도 안정적인 항공 운용이 가능합니다. 또한 함선 내부는 첨단 자동화 시스템으로 구성되어 승조원 수를 줄이면서도 높은 효율을 유지할 수 있는 스마트 워크 환경을 제공합니다. 이러한 자동화 시스템 덕분에 CVX-1은 전투 중 인적 피해를 최소화하면서도 신속한 대응이 가능합니다. CVX-1의 가장 큰 특징 중 하나는 완전 통합형 전자전 시스템입니다. 이 시스템은 레이더, 적외선, 음파 탐지기를 통합적으로 운용하여 적 항공기나 잠수함의 적